좀 늦었습니다. 요거는 5월 2022년 5월 그 경상북도 교육청 주관에서 30번입니다. 꽤 어렵거든요. 계산도 좀 복잡하고. 일단 풀어보죠. AB가 양수일 때 양의 전체 실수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이거에 대해서 fx 위에 점 접선이, 이 그래프를 꼭 그리셔야 됩니다. y축과 만나는 점을 Q, 원점에 대해서 이 점에 내린 수선의 발을 H, 요거를 각이 GT예요. 이 GT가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할 때 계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쉽진 않아요. 계산도 되게 복잡하고 풀이도 길거든요. 일단 요거 미분해보죠. 미분하면 뭐 앞에 거 곱이죠. 곱이죠. 그래서 일단 요거는 조금 선생님이 푼 걸로 적을게요. 이렇게 됩니다. 문제는 미분하다 틀리면 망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거를 접선도 구하고 극대극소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곡선의 모양을 위해서 한 번 더 미분해야 됩니다. 이것도 선생님이 구할게요. 쓴 걸로. 잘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2ab에 x하고 이렇게 설정이 돼요. 이제 극대극소의 그래프를 알기 위해서 일단 여기 f'이 0 되는 데는 여기죠. 근데 이제 범위가 ab가 양수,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x가 0보다 커요. 그러니까 이제 f'x가 0이 되는 데는 x가 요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이 0이 되는 데도 구할까요? 0이 되는 데는 이제 0, 요건 빼고 여기가 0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x가 비슷해요. b분의 3. 이보다는 좀 더 크겠죠. 그래서 이제 프라임이 여기가 뭐가 되냐면 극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변곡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변곡인데 내려가다가 아니지, 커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제 위로 볼록했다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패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갑자기 그래프가 생겼죠? 그래프 가져오면 이런 모양이 돼요. 요거는 선생님이 그리는 것보다는 있는 걸 쓰는 게 나으니까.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여기가 이제 극대점, 여기가 이제 변곡이 되면서 곱이 올라왔다 내려가게 되는 거죠. 문제를 보면 자, 3분의 루트 3보다 큰 t에 대해서 위에 있는 점 t, t에서의 접선이 y축과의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요 접점에서 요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여기 y축과 만나는 q라고 했을 때 요각이 gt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요 h에서 수선을 내렸으니까요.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됐다라는 걸 알았으면 이제 GT가 확실하게 뭔지를 구하는 게 중요하죠. 근데 이제 그럼 여기가 잘 봐봐. 요각이 요만큼의 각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GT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 기울기가 되죠. 무슨 얘기인지 보세요. 자, 다시 <clears throat> 자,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GT예요. 그쵸? 그 다음에 그러면 탄젠트가 뭐가 되냐면 요거 분의 요거죠. 요거 분의 요거. 아니면은 이제 요거의 기울기, 요 녀석의 기울기가 되죠. 맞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근데 이제 이걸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는 게 낫죠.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봐봐. 여기서 연장선을 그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요점에서 접선이 이렇게 되면 여기도 GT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각이 파이 마이너스 GT가 되죠. 이렇게. 그럼 이제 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가 f prime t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기울기니까 요게 요거니까 요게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GT가 되고 요거를 우리가 마이너스 탄젠트 GT라고 합시다. 이제 요 식이 우리한테 되게 중요한 식이 됩니다. 요게 이제 이 문제를 푸는데 가장 큰 포인트가 되는 거죠. 됐죠? 이렇게 결정이 돼요. 근데 이제 저희 GT에서 여기 가에 주어진 거 보면 t가 3분의 루트 3 무극한으로 갈 때 그러면은 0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GT 값이 0에 가까워지면 f prime t도 0에 가까워지죠. 맞아요? 근데 f'는 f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연속이니까 다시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t가 이렇게 갈 때 GT도 0에 가까워져. 근데 GT가 0에 가까워지면 여기다가 극한을 했을 때 FT는 연속이니까 여기다 0 넣은 거랑 똑같으니까 그러면 F의 3분의 루트 3 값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아, prime. 이렇게. prime에서 여기 prime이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됩니까? 근데 이제 여기 미분되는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 자, 미분해서 0 되는 데가 여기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프 계속 이렇게 내려갈 테니까. 점근선처럼. 그렇다는 얘기는, 그치? 여기가 바로, 그러니까 여기 연결해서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럼 b가 2분의 3이죠. 하나 구했어요. 자, b가 2분의 3이면 여기가 1인가요? 그쵸? 이렇게 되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3분의 루트 3, 여기는 1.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근데 이제 GT라는 애가 최대값이 4분의 파이를 갖는데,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을까? GT라는 값이 최대가 4분의 파이다. 근데 각이잖아. 그럼 0보다는 크겠지. 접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각에 대한 거니까 0보다는 크겠죠? 그래서 GT가 0보다는 크고 최대값이 4분의 파이야. 여기다가 집어넣어. 그럼 f prime t는 반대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 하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미분의 최소값, f prime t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을 갖게 되는 거고, 그쵸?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를 구했고 계산을 했으니까 f prime t가 가장 작을 때가 언제예요? 가장 작을 때. 여기겠죠. 이게 됩니까? 여기 1일 때, 이때가 가장 작죠. 이때가 가장 작죠. 이때가 가장 작죠. 네, 여기 미분 개념에서 조금 헷갈리죠, 그래프에서. 그렇죠? 그렇잖아요. 한참 커지고 커져 커져 커졌다가 작아졌다 다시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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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상황이 되는 거니까. 예, 변곡점이니까요. 그래서 요때, 즉 얘가 1일 때가 f prime이, 자, t 값이 언제냐가 중요한 거니까 여기 1일 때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보여야겠죠.
됐습니까? 여기다 넣어볼까? 여기다가 넣어볼까요? 그러면 이제 b가 결정이 됐으니까 식이 이렇게 되거든요. 아니다. 여기다 넣지 말고 저기다 넣어야 되지. 쏘리. 선생님도 지금 식이 많다 보니까 헷갈리는데 얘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그러면 이제 f'이라는 녀석이 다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죠. B에다가 2분의 3 넣어서 여기다 계산을 하면 a에 1-3의 x제곱 하고 2의 마이너스 이렇게 결정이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a만 남는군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a는 2분의 1 이렇게 결정이 되죠. 자, 이제 a를 구했네요. 그럼 함수가 완성이 됐죠. 그럼 이거다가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계산이 좀 어렵지. 근데 뭐가 어렵냐면 g'을 계산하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걸 미분하셔야 돼요. 여기를. 그러니까 뭐 f2'이야 여기 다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b에다가 2분의 3 넣어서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요걸 가져와서 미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f2' t는 이렇게 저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19제곱에 GT하고 곱하기 G' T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자. 이렇게 결정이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GT에다가 3분의 루트 6을 넣는 거지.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 넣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2 prime이 아니죠. 왜 이래 오늘? Prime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가 넣은 건 여기 넣어서 계산하고, 그러니까 즉 여기다가 t에 3분의 루트 6을 집어넣어서 f2 prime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러니까 계산이 되게 복잡하지. 여기서 요 녀석을 구하는 방법대로 가시면 되죠. 요거 계산하고 요거 계산해 넘기는 걸로 이렇게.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이제 요것만 잘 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계산이 좀 더러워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계산 능력을 좀 많이 따져주는 문제.